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A6 35TDI 디젤 7만 킬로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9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거의 새 타이어고요. 연비 좋은 휠 껴져 있습니다. 외판 깨끗하고요. 뒷타이어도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깨끗하고요. 멋진 뒷모습입니다. 이 차량은 35TDI 모델이고요. 파워 트렁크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트렁크 굉장히 넓고 깊습니다. 골프백도 여유있게 들어갈 것 같고요. 굉장히 깨끗한 모습입니다. 스페어 타이어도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쪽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바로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라이트 조절 버튼. 이 차의 현재 키로수는 74,000km입니다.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MMI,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MMI 조작 버튼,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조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키 두 개 다 있고요. 실내 상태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 설명서는 따로 없고요. 가죽은 깨끗한 상태고요. 사용감 많지 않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운전석 가죽 상태 보여드리고 뒷좌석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가죽 시트입니다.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깨끗한 편입니다. 운전석은 많이 사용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사용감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2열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가죽 상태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꽤나 넓은 뒷좌석입니다. 그랜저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을 추천드린 이유는 16년식에 74,000km로 스펙 좋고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사고도 없으며 2.0으로 연비와 효율성을 잡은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사륜이 없는 건 아쉽지만 오히려 연비는 전륜이 더 좋고 눈길에서는 사륜이 조금 더 좋긴 하지만 평상시 연비가 안 좋기 때문에 전륜이 눈길을 많이 타지 않으신 분들은 오히려 전륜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산차 대부분 전륜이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전륜으로 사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 없으실 거고요. 사륜에 비해 연비가 훨씬 좋은 것도 큰 장점입니다. 이 가격대에 아우디 중형 세단 A6를 구입할 수 있다는 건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추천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